안녕하세요. 여기는 터키 이스탄불의 카드쿄이입니다. 카드쿄이 같은 경우에는 탁심 중심가에서 20분 정도 배를 타고 오는 거리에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짧게 휴가 온 분들은 많이 들리지는 않는 약간 그런 데인데, 여기도 이제 현지인들 많은 제법 규모가 있는 곳이에요. 이렇게 보면은 도로도 넓고요. 탁심처럼 약간 중심가 거리 이런 것도 같이 있어요. 오늘 사실 섬에 가서 캠핑을 좀 하려고 그랬는데 부품을 수급 못 해가지고 당장 캠핑을 갈 수는 없고 카드쿄이를 한 번도 안 나와봐서 오늘 카드쿄이로 한번 좀 나와봤습니다. 터키에 함시타바라고 생선으로 만든 요리가 있어요. 함시라는 생선이 있나봐. 근데 그 생선으로 약간 튀겨서, 아무튼 우리나라 보면 이렇게 도리뱅뱅 있죠. 그거랑 비슷하게 나오는 요리가 있는데 되게 맛있다는 집이 있어가지고 일단 그거를 좀 먹고 움직이려고 그러는데 쟤 오늘따라 왜 이렇게 많이 소리를 지르니? 오늘 제가 먹으러 온 집인데 구글에서 나오지도 않더라고. 근데 여기가 되게 맛있대요. 맛있는 걸로 유명하다 그러더라고요. 여기 있네, 함시타바. 8리라네. 8리라 엄청 싸네요. 한 1,500원? 함시타바 bir tane. Balık? 야, balık bir tane.
İşin dursun sende.
알라. 예? <laughs> Güney Kore. Güney. <laughs> 함시타바 하나하고 고등어 케밥 이렇게 시켰는데 고등어 케밥이 여기서는 7리라예요. 7리라. 그리고 함시가 8리라. 총 15리라 나왔는데 한 2,800원 이 정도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가 터키 현지인들, 카드쿄이에 계시는 분들한테 인기가 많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카드쿄이 근처에 살고 있는 터키인 친구 한 명이 있어요. 물어봤지. 어우, 거기 맛있대. 여기서 지내고 계시는 형님도 맛있다고 하고 터키 친구도 맛있다고 하니까 한번 와봤습니다. 일단 배가 너무 고파. 이거 먹으려고 안 먹었거든요. 뭘 먹는 걸 찍으려면은 집에서 뭘 먹고 나오면 안 돼. 그 약간 뭐라 그래야 돼? 그 음식의 온전한 그 기운을 내가 다 받아들일 수가 없어. 굶을 만큼 굶고 안 먹고 나와야 감동이 참. 그리고 이 함시타바가 약간 우리나라 도리뱅뱅 그거랑 비슷하다 그랬잖아요. 근데 얘네들은 고추장이 없잖아. 제가 이거를 라오스에서 성환이라는 동생한테 작년 11월, 12월쯤 받은 것 같아요. 근데 아직 한 번도 안 썼거든. 무려 쇠고기 고추장이에요. 근데 이거 유통기한 괜찮나? 변질됐으면 그냥 배 아프면 돼. 와, 이게 함시타바인데 뚜껑을 빵 열어보면은 진짜 그냥 도리뱅뱅 아니야? 이 정도? 그리고 이거 고등어 케밥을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실패했지 않습니까? 지난번에 먹었던 그 상처를 잊고, 아니 잊게 하기 위해서 한 번 더 시켜봤습니다. 네. 오픈.
아, 이거 진짜 도리뱅뱅이다. 와, 엄청 맛있는데? 근데 짠맛이 없어. 소금을 살짝. 근데 소금이랑 레몬즙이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긴 진짜 맛있는데 한국인들은 고추장이 생각날 수밖에 없겠다. 이 맛이지. 소주 확 땡긴다. 와, 와, 참기름도 갖고 올걸. 아, 고추장이랑 먹으니까 훨씬 맛있어. 부정할 수가 없다. 진짜 매력있어. 빵 엄청 맛있네 이게. 빵이 진짜 맛있네. 고등어 케밥. 이 공갈빵 같은 거에 고등어 넣고 그때처럼 똑같이 양파하고 채소를 넣어줬어요. 일단 그냥 먹어볼게요. 간 안 돼 있어. 차원이 다름. 백종원 선생님이 가서 먹었던 거기랑 차원이 다름. 빵 되게 부드럽고 쫄깃쫄깃하면서 안에 고등어 따뜻하고 채소 딱 차갑게 돼 있고 입에서 노네. 입에서 놀아 진짜. 일단 고등어 맛부터가 달라요. 여기서 먹어야겠는데? 그러니까 에민 아저씨 거는 약간 퓨전이에요. 입맛에 어느 정도 맞춘 그런 퓨전 고등어 케밥이면 이거는 원래 오리지널 타입으로 이제 먹는 건데 빵이랑 고등어가 맛있으니까 그냥 맛있네. 왜 이걸 먹으라 그랬는지 알겠다. 그리고 양이랑 가격이 말이 안 돼. 그 고등어 케밥집에서 15리라였거든? 근데 이거 두 개에서 15리라야 여기서. 아, 사기당한 기분이네. 아, 그래, 그놈의 월세 인정. 자리세 인정. 어쩔 수 없지. 근데 여기도 위치 좋은데? 오리지널 방식으로 먹는 거를 먹기 전까진 함부로 욕하는 건 아니었어. 과거의 나 새끼 반성해라 진짜. 그 갈라타 다리에 있던 고등어 케밥집이 쓰레기. 진짜 카드쿄이 올 일 있으면 한번 도전해보세요. 진가를 보여주네. 이게 고등어 케밥이다. 느끼셨는지 모르겠지만 진짜 가시가 없어, 가시가. Hello. 근데 여기 시장이야? 여기는 먹고 나오자마자 이렇게 시장이 펼쳐지네. 아, 이 올리브 종류 많은 거 봐. 진짜 몇 개야. 어떻게 보면은 한국의 김치예요. 한국의 김치. 진짜. 나오니까 과일하고 이것저것 많이 파네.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양머리인가 봐. 와, 씨, 양을 이렇게 파네. 와, 못 쳐다보겠다. 아니, 양머리랑 눈이 마주쳤어. 좀 약간 섬뜩했네. 이게 다 양머리에서 나온 고기들이에요. 고기 진짜 부드러워. 카드쿄이는 제가 봤을 땐 제일 정돈이 잘 돼 있는 느낌이에요. 일단 골목이 딱딱딱 각 잡혀가지고 딱딱 펼쳐져 있어. 이런 식으로 가운데 봐도 길이 쫙 뻗어진 상태에서 왼쪽 섹터, 오른쪽 섹터 <laughs> 엄청 정렬이 잘 돼 있네. 여기 엄청 깔끔하네. 뭐 테이블이 우후죽순 막 튀어나오고 이런 건 없어요. 이렇게 보면 자기들만의 선을 딱 지켜놨어. 좌우로 정렬. 그리고 약간 이스티크랄 이런 데 비할 바는 아니지만 전체적으로 거리가 주는 느낌이 아늑하네. 약간 동네 큰 번화가? 이런 느낌을 주네. 이게 중간에서 뻗어나가네. 이렇게 십자가 모양으로 사거리가 나와요.
이 중간에서 가고 싶은 방향으로 가면 되는 것 같아. 맨날 지도 같은 거 안 보고 슬렐레 팔렐레 돌아다니는 게 좋아서 저는 그러는 편이에요. 여기가 어딘지도 몰라 지금. 그냥 카드쿄이 이거 하나만 알고 왔어. 지금 거리를 계속 돌아다니니까 느낌을 확실히 말할 수 있을 것 같아. 탁심 이스티크랄 같은 경우에는 명동 이런 느낌이었다 그랬잖아요. 여기는 홍대, 연희동, 상수동 약간 그런 느낌이 강하네. 골목이 잘 꾸며져 있어. 골목이. 메인 도로보다 골목이 약간 예쁘고 괜찮은 카페들, 레스토랑들 이런 게 좀 많네. 지금 이렇게 보면은 골목길 들어왔을 때 그냥 집들 같잖아. 뒤에 다 카페야. 이쪽으로 가도 레스토랑이고. 이게 참 이쁘게 잘 돼 있네. 근데 여기가 약간 홍대나 이런 데라고 약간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게 이제 주말에 버스킹 같은 걸 한대요. 그러면은 홍대지? 약간 홍대의 느낌이 진짜 강하긴 하네. 이렇게 옛날 LP 같은 것도 팔고 LP 플레이어도 이런 식으로 팔고 있고 되게 앤티크하네. 이거 봐요. 북카페도 있어요. 야, 이거 진짜 홍대인데 홍대 이 정도면은. 안쪽에도 책 엄청 많고. 북카페지 뭐, 북카페. 학원도 있어. 학원도. 학원 맞겠지? Study in UK. 영어 배우는 학원도 있고. 아, 여기는 제가 지금까지 돌아다녔던 곳 중에 제일 마음에 드네. 번잡한 거 싫을 때 잠깐 골목으로 빠지면은 한산해졌다가 좀 약간 다시 시끌시끌한 데 나가려면은 번화가로 싹 나가면 되고. 여기가 약간 탁심이랑 가까웠어야 돼. 그래야 좀 더 많은 관광객들이 많이 올 수 있을 텐데 여기가 그래도 배 타고 한 20분? 뭐 이 정도는 가야 되는 거리다 보니까 뭐 이스탄불에서 이틀, 사흘 이렇게밖에 못 있는 분들은 탁심 주위에서 볼 것도 굉장히 많으니까 여기를 포기하는 분들도 꽤 많을 거란 말이죠. 그리고 김연경 선수가 나 혼자 산다에서 먹었던 식당이 이 근처거든. <laughs> 그래서 조금 더 늘었다고는 들었는데 그래도 여전히 중심가에 비해서는 많이 안 오는 데래요. 여기는 약간 나이대가 좀 어리다 그러더라고. 맞는 것 같아. 지나다니면서 보니까 다른 데보다 약간 상대적으로 나이가 조금 더 어린 친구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이스탄불 카르트 보면은 이 노을 사진도 카드쿄에서 찍은 걸로 이렇게 카드를 만든 건데, 아, 이따가 해질 때까지 한번 기다려볼까? 근데 지금 해가 너무 길어. 만약에 여기서 해지는 걸 보고 집에 들어가면은 11시 정도는 될 거예요. 여름에 오면은 이게 조금 안 좋은 것 같기는 해. 지금은 무조건 기본이 9시 반. 해가 살살 지려고 하네는 뻥이고 2시간 남았어요. 근데 이 근처에도 부산에 약간 수영만 요트 경기장 이런 것처럼 이렇게 요트를 정박해 놓는 데가 있는데, 거기 앞에가 이제 김연경 선수가 이제 페네르바체에서 선수 생활을 할 때 자주 갔던 단골집이 있다는 데인데, 거기가 뭐 사실은 체인인데 제가 갈 곳은 김연경 선수가 갔던 그 레스토랑 바로 옆에 있는 건데 거기가 좀 더 view가 좋다 그래가지고 거기 한번 가보려고요. 오늘 구름 때문에 약간 노을이 좀 예쁠 것 같은데? 존버 해봐. 페네르바체 경기장인가? 페네르바체 경기장이네?
아, 근데 가는 길에 봤는데 여기는 진짜 동네가 다르다. 부촌인데 부촌? 와, 그냥 여기는 동네 퀄리티가 달라. 여기가 탁심보다 더 비싸겠는데? 일단 건물들이 다 새 거네. 아, 좋아. 약간 휴양지 같아 느낌이. 아이씨, 이 길 걷는데 왜 갑자기 끄라비가 생각나지? 어우, 생각도 하기 싫어. 와, 너는 뭔데 이렇게 고풍스럽냐? 야, 너 나한테 관심 주는 척 하다가 아이고 그랬어? 일로와. 아이고 이뻤어. 아이고 여기 진짜 다 개냥이들밖에 없어. 미치겠다 진짜. 아이고 표정 봐. 너 지금 이렇게 하면 또 올 거지? <laughs> 아유 귀여워. 야, 여기서 고양이 만지고 있는데 페라리가 지나가네. 이 동네는 비싼 동네 인정. 여기가 미드포인트라고 김연경 선수가 선수 생활할 때 되게 많이 오던 단골집이래요. 근데 여기 겉에서만 봐도 아씨 너무 고급스러워. 아니 이런데 어떻게 들어가? 아, 비싸서 못 들어갈 것 같아. 근데 여기가 약간 위치나 풍경 대비 가격대가 좀 싸대요. 그래가지고 젊은 사람들이 엄청 많이 온다 그러더라고. 그리고 앉아서 뭐 데이트도 하고 밥도 먹고 커피도 마시고 뽀뽀도. 여기 봐봐요. 이런 식으로 요트가 쫙 펼쳐져 있어. 와, 이거 몇 억이야 이거. 아, 여기 한번 들어가 보고 싶은데 못 들어갈 것 같아요. 지키는 분들이 계시네. 물어봤는데 역시 안 된대. 들어가서 요트 구경 좀 하고 싶다. 지금 여기 제 눈에 보이는 요트만 한 200대는 되는 것 같아. 너는 벌써 빠졌어. 그치? 그래. 네가 나한테 발톱을 세워? 네가 호랑이야? 너는 왜 오냐? 너는 왜, 너 이거 궁금하냐? 아, 너는 배 까러 왔어? 딱 될랑말랑 딱 이렇게 해놔야겠다. 갖고 싶지? 갖고 싶어 죽겠지 아주 그냥. 오, 내가 더 빨랐어 임마. 안 돼 임마. 해봐 해봐. 오, 잡았어. 이분들은 요트에서 내리던데 부럽다. 인생 씨. 요트 경기장 바로 앞으로 해가지고 이런 풍경을 보면서 그냥 커피도 마실 수 있고 밥도 먹을 수 있어요. 근데 약간 좀 신기한 게 터키 요트에는 터키 국기가 다 달려있어. 자기들끼리 약속인가? 에이, 어떻게 찍어본다고 찍어봤는데 구름이 생각보다 이렇게 길게 뻗어가지고 이쁘게 안 찍혔네. 그래도 보면서 커피 한 잔 마시는데 좋더라. 아, 평화롭더라. 딱 보기에도 비싼 동네라 그런지 사람들도 지적이야. 아니 그렇게 보인다고. 뭐 지적인지 아닌지 내가 알 수가 없지 뭐. 이런 거 보면은 진짜 확실히 장소나 복장 같은 게 가져다주는 이미지, 뭐 힘 같은 게 있는 것 같아. 지금 내 몰골은 쓰레기. 돌아가려고 하니까 내가 버스 타고 온 길이 일방통행이라서 돌아가는 길이 없어. 그래서 중간에 지금 가로질러서 가고 있는데, 아니 여기는 왜 이렇게 다 조명이 노란색이야? 무섭게. 귀곡산장이야 뭐야. 아, 여기 그래도 기가 막히는 아파트 단지다.
일터? 에이, 맨날 출근하는 기분이겠네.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결국 버스를 타고 오긴 왔는데 10시 반 거밖에 없네. 40분 기다려야 되네? 기다리지 뭐. 그래 맞아. 여기에는 돌무시가 있었어. 돌무시 타고 가야지. 아, 힘들어 죽겠네 진짜. 빨리 왔으니까 앞에 앉아야지. 7명이 다 채워지고 여기까지 채워져서 8명, 8명이 딱 차면은 출발합니다. 와, 근데 얘는 세상 다 가졌네. 개팔자가 상팔자라더니 렘수면기에 그냥 지대로 빠졌네. 다리 한쪽 올린 거 봐라. 크, 포즈 죽인다. 돌무시 타고 오니까 조금 더 빨리 왔네. 오늘 카드쿄이를 좀 갔다 왔는데 제가 이 근방 돌아다녔던 데에선 제일 좋았어요. 어느 골목은 좀 정리돼 있고 어느 골목은 되게 난잡하고, 그리고 젊은 사람들이 진짜 많은데 다 막 멋있고 예쁜 사람들이 너무 많아. 뭐 가서 한국산 오징어 자랑 열심히 했지 뭐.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만 찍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저랑 진짜 친한 친구가 제 마지막 인사 보면은 정말 느끼해서 토할 것 같대요. 나는 그 친구 얼굴 보면 토할 것 같은데.